예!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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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기 키트가 왔습니다. 몬베베 쌤들 여러분들 드디어 팔 기 키트가 왔어요. 팔 기 키트가 드디어 저도 왔어요. <laughs> 팔 기 키트 몇 개월 만에 받았죠? 저희 팔월에 신청했죠? 팔 개월 걸렸네요. 자, 짜란, 멜론 티켓 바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팔 기 키트 디자인이랑 구성 보고 진짜 실망 많이 했거든요. 일단 저희 애들은 겁나 잘생겼다고 하니 바로 열어봅시다. 짠! 엠엑스 팔, 오 이거 엠엑스 팔기라서 이렇게 한 건가? 타란! 호호! 제 인생 첫 팬클럽 가입 키트를 받아봤습니다. 드디어 제 신분증, 어, 여기 이름이랑 생일 써있네요. 어머. 일단은 저는 결제일이 당일이 아니고 그 다음날 새벽 한 시 사십 분에 닭발에 소주 먹다가 생각나가지고 <laughs> 했었거든요. 오, 여기 이렇게 슉. 오, 어머, 어떡해. 아, 무광이네. 어, 무광이라서 좋다. 여기는 유광이고. 어, 그건 마음에 드는, 이건 마음에 드는데요. 팬클럽 번호 같고 얘는 제 이름이랑 생일. 나, 저는 생일 이틀이거든요. 바로 제 생일이랑 몬베베 생일 바로입니다. 음, 이걸로 이렇게 증명한다고 하고 재발급 안 되니까 분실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왜 이렇게 더러워? 박스 어디 찍혔니? 넘어갈게요. 자, 드디어 열어볼게요. 구성품들이, 아 맞아. 후기를 보니까 어, 포토북을 보통 제일 밑에 넣어주는데 포토북을 이렇게 위에 넣었더라고. 힘은 그래도 거의 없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그, 그건가요? <laughs> 그 우리 애들은 트롬본을 불 터이니 어, 우리는 호루라기를 불어라. 음, 어, 이 줄이 생각보다 기네. 음, 그래. 어, 그래. 그리고 스티커 팩. 아, 어, 뭐야, 사이즈 큰 사이즈네? 왜냐면은 어? 작은 사이즈네? 어, 잠깐만. 제가 한번 키트 리스트 표 보면서 사이즈가 칠 기 키트랑 같아가지고 칠 기 키트가 이게 증사 사이즈가 작거든요? 다시 봐봐야겠다. 왜, 왜 생각보다 다시 큰 거 같지? 그때 똑같았었는데. 그리고 어, 이거는 음, 잘 모르겠고 배지! 어, 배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어머, 포카 포카. 이야 이야. 와, 자자자 존잘이다. 와, 진짜 큰오빠, 이, 큰오빠만 봐도 이렇게 존잘인데 이거 어떡함? 포카 이따 하자 확인하고 이것도 싹 다 확인하고 이거 편지지는 뭐 어디다 쓸지 모르겠지만 빠르게 봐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잘생긴 것들 뒤로 몰겠습니다. 안 잘생긴 애들 먼저. 안 잘생겼죠? <laughs> 이거 스티커 먼저 볼게요. 어, 스티커가 조각 스티커. 아 맞다. 조각 칠 기 때도 이거였다. 근데 이게 보, 보니까 누락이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이게 스티커인데 다 뭐, 뭐가 다 있는지 모르는데 일단은 볼게요. 자자, 기타. 이거 호랑이인가? 마이크, 거북이, 개구리, 이 해바라기씨인가? 이 누가 봐도 창균이. 산, 산과 물이 좋은 누군가? 이것은 쥐인가? 곰돌인가? 곰돌이라기엔 좀 그러니까 쥐인가? 발이 너무 큰데? 모르겠고요. 이거 분명 상어라고 기현이가 그린 걸로 추정이 되는데 어, 왜 이렇게 멸치같지 진짜? <laughs> 어, 멸치. 이거는 우리 창균이가 빠진 요 이응 표정. 그리고 이거는 벌헌이겠죠? 이 감자 누구니? <laughs> 이 감자 그린 사람 누구니? 저희 아직 애들의 그림체를 잘 모르겠어가지고. 하트들 이렇게 있고 만두, 나무, 고양이. 이것도 마이크. 어, 여기도 고양이네. 스티커 뭐가 다 있는지 모르겠네. 이렇게 스티커들 있고요. 편지지.
어, 근데 조금 접혀서 왔는데? 내가 접은 건가 이거? 아 맞아요. 그거 후기 보니까 이런 커플 문답이 있더라고요. 어, 처음 몬베베가 된 날. 저는 작년 오월 이십오일로 정했습니다. 왜냐면 이때 <laughs> 기현이랑 포토이즘 처음 찍었거든요. 기현이를 제대로 모르던 시절에 찍었습니다. 처음 알게 된 날로 돌아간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은? 저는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은 잘 모르겠고 팔월에 십일월 담순 때 기현이 굿즈를 다 샀어야 했어. 인형에 이런 덕질의 순리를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거야. 아, 어쨌든 그렇고요. 몬스타엑스로 인해 변한 것이 있다면 저는 모든 삶이 변했습니다. 덕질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거든요. 아이돌 덕질을. 그래서 이런 문화가 너무 신기하고, 그리고 애들이 주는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이 삶에서 진짜 많이 바뀌었거든요. 근데 이걸 여기다 써야 된다니까 약간 좀 그렇네. 그리고 뭐 구월 이십 몬스타엑스를 세 단어로 표현한다면 몬스타엑스로 오행시. 어, 이건 쉽지 않은데요. 오월 십사일 데뷔 십 주년을 맞이한 몬스타엑스에게, 아, 이거 혹시 십 주년 팬콘 가려면은 이거 작성해가지고 제출해야 되나요? 진짜 궁금해서 그래. 이거 그리고 이제 오행시 재미없으면 형원이가 빠꾸 시키는 거지. 형원이가 검사하는 겁니다. 인정할게. 올해 마지막 올해 몬스타엑스는 나에게 뭐뭇이었다. 아직 오월 이일밖에 안 됐지만 올해 몬스타엑스는 제 전부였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월은 몬스타엑스로 가득 찼어요. 심지어 유월까지도 우리 몬엑으로 일정이 가득 찼어. 사랑이란 뜻이지. 음, 뭔가 그냥 아트박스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의 이게 디자인들로 나왔고, 뭐 어때? 그래, 그럴 수 있지. 다음은 배지를 볼게요. 어, 이거 배지는 제가 이제 가방 같은 거, 청가방 같은 거 자주 메고 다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스트랩 쪽에 걸어서 어깨 라인 쪽에 해도 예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열쇠 구멍이고 이게 열쇠죠? 나 이거 옛날에 써봤는데 어떻게 쓰는 거더라? 어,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어, 잠깐만, 이렇게 완전 뾰족한 게 아니구나. 이거면 가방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어디다 달지? <laughs> 어, 옷에 달라는 건가? 음, 이런 건 제가 안 써본 지 한 삼 학년 된 것 같아서 옛날에 사랑의 열매 때 <laughs> 그때 말고는 이런 배지를 제가 써본 적이 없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음. 이거 이거는 진짜 어 이건 조금 논란이 있어요. 색깔 어 이건 조금 논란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음 뭐라 해야 될까? 음, 아, 아 이게 곰인가 보다. 큰오빠네. 이거 곰이네. 곰, 기현이, 형원이, 주헌이, 이 창균이. 맞네. 그 몬베베 거. 어, 예. 이따가 증사를 넣어보도록 할게요. 어, 패스 패스. 그리고 이 논란의 중심에 있던 어, necklace whistle이라고 써있던 목걸이 호루라기? 예. 근데 이거 체인이 너무 두껍다. 좀 그렇는데? 응. 이 패션템으로 하라는 걸까요? 잘 모르겠어요. 여러분도 잘 모르겠죠? 아무도 몰라요. 근데 이게 호루라기가 저는 소리가 잘 날 줄 알았는데 쌤들 후기 보니까 안 나던데 잘? 막 바람 빠진 소리 나던데? 내 휘파람 소리가 더 크겠던데? 아, 이 소리가 잘 나면 약간 뭐 이거 관련해서 응원 그런 것 좀 만들고 할 줄 알았는데 소리가 안 나던데? 근데 이 체인이 생각보다 무겁습니다. 애초에 좀 두꺼워가지고 음, 목에 걸면은 누가 봐도 나 이거 걸었다가 티가 나게 돼 있네요. 보호 필름인데 뜯어버려. 오, 이건 마음에 든다. 이 참. 이거는 예쁜데요? 이거 오링인가? 응, 오링이라서 제가 따로 빼서 <laughs> 쓸 수도 있게 음, 좋네요. 제가 부는 장면은 따로 어, 지금은 못 찍어요. 지금 잠옷 입고 있어가지고 어, 갈아입기가 귀찮아서 호루라기를 아, 아 알겠다. 이거 약하게 부르면 이렇게 바람 빠지는 소리밖에 안 나거든요? 좀 크게 불어볼게요. 아, 아닌데 귀가 너무 아픈데 이거 맞나? 아, 잠깐만. 이거 사실 호루라기를 오랜만에 불어서 그러는데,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쌤들이 부르던 호루라기가 아니고 진짜 방범용 호루라기인가? 왜냐면 사운드가 너무 시끄러운데? 지금 낮에 불러서 이 정도지? 이거 저녁에 불렀으면 이거 바로 옆집에서 올라와. 진짜 소리가 크네요. 이거 진짜 몬둥이라는 호신용 무기를 만들어주더니 이제는 그냥 호신용 휘-, 호루라기를? 어, 이렇게 목에 걸면 이렇게 대롱대롱 제 명치 정도 내려오네요. 이거를 이게 패션템으로 소화할 수 있을까 과연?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이 참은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호루라기 좀 당황스러워요. 일단 동생한테 어, 놀림 받기 위해서 자랑하겠습니다. 내 동생 저녁에 올 텐데 도, 이거 저녁에 못 부르는데? 그래, 음, 너 어떻게 여기 다시 들어갈래? 모르겠다. 정리하는 것도 조금 귀찮네요. 자, 자, 이제 나옵니다, 나옵니다. 자, 먼저 증사부터 보도록 할게요. 증사가 두 개나 있어요. 두 버전. 그래서 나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. 왜냐면 이렇게 웃는 버전 하나, 정색 버전 하나가 있거든요. 오, 뭐야 이거? 찍힘들이 있는 거 아니야? 이 찍힘이죠? 아, 혹시 이거, 이거 포카도 아닌데 이거, 이것도 교환해주나? 큰 오빠. 어머, 기현이! 기현아! 와, 그래, 이 웃는 게 너무 예뻐. 이거 어떡해? 이렇게 웃, 어, 이렇게 예쁜 거 어떡하니? 그리고 형원이! 어머, 우리 형원이 진짜. 아니, 동생이 하는 말이 항상 형원이 왜 이렇게 예뻐? 이러는데, 아, 당연히 예쁘지. 형원이 예쁩니다. 잘생기기도 했고. 어휴, 주헌이. 주헌이 머리 왕깐했네요. 어, 웃는 모습이 참 예뻐, 우리 애들은. 음, 음. 아유, 우리 창균이도 왕깐했는데, 아, 우리 창균이 약간 여권 사진 찍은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, 이거 여권 갈 때 이걸로 만드는 거 아니야 또? 응? 창균이 이렇게 했고. 어휴, 정색 버전 들어갑니다. 내가 너 헷갈리게 한 거 있어? 표정 바로 나와버리죠? 하지만 너무 존잘. 와, <laughs> 유기현. 안 되겠다. 지금 당장 나랑 이혼서를 쓰러 가야겠다. 근데 혼인신고서가 먼저니까 이혼서를 쓰러 구청 혼인신고서 그 손가락만 들고 오세요. 지장 찍어야 되니까. 어머, 아니 근데 형원이 정색 버전 맞아? 웃고 있는 것 같은데? 역시 입꼬리 진짜. 어, 근데 우리 애들, 아, 잠깐만. 여기 저기 뒤에서 계속 기현 씨가 좀 쳐다봐요. 아, 진짜 유기현. 자, 우리 형원이, 다음 주헌이. 어? 주헌이도. 우리 애들은 이렇게 눈이 너무 예뻐. 콧대가 이렇게 있어 보니까 증사가 너무 잘 나오잖아. 와우, 창균아. 창균아 좀 무서울라 그래. 아, 근데 진짜 애들 너무 콧대가 높게 나왔다. 근데 아, 약간 아쉬운 점이, 저는 어, 영상에서 몇 번 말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저는 덤머파입니다. 덤머파이고 덤머파 중에서도 이렇게 완전 완 덤머보다는 요렇게 요렇게 쉼표머리, 가르마탄 머리들 아주 사랑하는 사람인데요. 그래서 깐머는 제 스타일이 아니긴 한데 우리 애들이니까 살살 세상 잘생긴 거고, 일단은 제 원탑 뭐 항상 아유 유기현 진짜 아 증사 홀더를 좀 더 사서 라기에는 안 쓴 증사 홀더가 많으니까 그걸 쓰도록 하고 음 증사를 가지고 다녀야겠다 이번 거. 어 맞아. 여기다가 넣어볼게요. 그 우리 웃는 기현이가 들어가 볼까? 어, 음, 딱 맞네요. 근데 이게 딱 맞으면 뭐해? 이 콩그로 뭔데 이거? 뒤에 우리의 회색 배경이잖아. 근데 이거 뭔데? 아 진짜 차라리 시그 증사를 넣는 게 훨 나을 것 같기도 해요. 증사 마음에 드네요. 저 증사 좋아하거든요. 증사 이렇게 핸드폰 뒤에다 넣어놓으면은 세상 남친이잖아, 남친. 이거 하나 해가지고 남, 넣어놔야겠다. 어 좋다 좋다. 큰오빠, 기현이, 형원이, 아유 우리 주원이, 짱균이, 아유 귀여운 것들 웃는 거 너무 좋다 진짜. 사랑합니다. 어 이거 근데 이거 진짜 거슬린다. 아 몰라. 다음 엽서, 엽서. 근데 누가 엽서를 이렇게 존자를 보내. 이거 진짜 보내면은 가나? 우체국? 짜잔. 아유 그냥 그거 아닌가? 그냥 화보 아닌가? 그냥 남자 화보인데? 와 진짜. 어, 진짜 우리 오빠들은 존, 전, 존자, 존자인 건 맞는데 <laughs> 그거 할 말, 우리 오빠들은 정장이 진짜 잘 어울려. 진짜 때 gambler, 러브킬러 괜히 좋아하는 게 아니야. 이렇게 존 너무 잘 어울리니까 그러지. 음, 이렇게 와 유기현. 하, 진짜 어떻게 햄플 안 해? 응, 진짜 기현아, 어머 어떡해. 응. 어머, 어 어떡해. 어 진짜 잘생겼다. 어머 형원이 너무 예뻐. 응. 어머 주원이, 주원이 아빠 정장 입었네? <laughs> 아닌가? 조금 커 보이는데? 어휴 창균, 우리 창균이가 진짜 정장이 어 바로 야쿠자 감성 만들어버리잖아. <laughs> 어, 근데 진짜 너무 잘생겼다. 아, 근데 머리가 진짜 아쉬워. 응. 아 저는 정장 머리도 깐머보다 더 뭐 <laughs> 아 우리 막내들, 아 우리 막내들 물론 깐머도 진짜 잘생겼고 얘네 이마들랑 콧대가 넓어가지고 다 잘, 잘생겼는데 더모파 지지자는 약간 아쉽습니다. 하지만 우리 애들 너무 잘생겼던 것. 자 다음은 요거. 이게 뭐더라? 미니 포스터였나? 아 근데 민혁이가 없는 게 진짜 아쉽다. 그거랑 또, 와 잠깐만 기현아 큰오빠 보고 올게. 잠시만 기다려. 와 이 콧대. 하, 자 일단 첫 번째 존잘 크게 보세요 여러분. 진짜 크게 보세요. 크게 담으세요. <laughs> 어머 어떡해. 어머 어머 목젖. 어머 어떡해. 하트 보라트. 어, 너무 잘생겼고. 어머, 어머 진짜 기현씨. 아 진짜 여기 안에 갇혀있고 싶다. <laughs> 요, 요, 요 유리구슬 안에 갇혀있고 싶어. 어떡해. <gasps> 기현아. 어, 어떡 진짜 우리 기현이는 콧대가 근데 어, 진짜 코 너무 예뻐 진짜. 아 이런 말 좀. 어. <laughs> 근데 진짜 손가락이 애기다. <laughs> 어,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? 사람 손가락이 다 그런가? 나 진짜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것마저 끼워 넣어? 어 이거는 어, 어 액자 해가지고 이렇게 어디 있다가 전시를 해야 될까? <gasps> 역시 존잘 미남 어디 안 가지. 응. 미남. 어머 너무 예쁘다 진짜. 어머 허니야, 이건 영상 진짜 잘 나왔다. 아유 우리 허니도 콧대 너무 진짜 너무 예뻐. 어 티존의 대명사 임창균씨 강림하십니다. 어휴 너무 예뻐. 음. 이 포즈 이, 여, 이거 입술에 손 대 있었다? 나 바로 기절.
<laughs> 제 입술에 손 올리는 사진들을 되게 사랑하거든요. 어. 아, 아 이렇게 쳐다보면은 또 망상병이 도질 수밖에 없는데 우리 채꿍, 어머, 채꿍 너무 좋다. 여기 가운데 내 얼굴 합성하기에는 내가 너무 못생길 것 같으니까 안 되고, 음, 이거는 단체 컷. 이야, 단체 사진도 아주 좋군요. 어머, 이거 여기 갬블러 그 생매장 구도. 이게 그 사진은 아는데 언제인지 모르겠네. 근데 빼빼로 몰라요. <laughs> 좋다 좋다. 단체 채꿍. 어, 진짜 잘생겼다 기현아. 아! 이야, 아니 요즘 큰오빠가 너무 잘생겼어. 드디어 포카 까보도록 할게요. 제 뒷면, 아유, 자자자, 봐봐, 벌써 봐봐. 내 눈에만 보여 이거? 찍힘? 이게 또 막 몇 미리 이상은 찍힘이 안 된다 이럴 것 같으니까 일단은 하자 좋아. 일단은 포카 브잇 곰돌이 아주 사랑스럽고요. 아 기현아 진짜 따봉 기현아. 하자는 어머 우리 기현이 거는 하자가 없는 것 같아요. 다행히도. 아, 좋아요 좋아요. 어 좋아요. 사랑스러워요. 따봉 기현이. 어 형원이 볼콕 브이 진짜 이 말랑 채부기로 어쩜 좋을까. 응, 채부기도 하자 없어요. 그리고 주헌이, 어머 우리 주헌이 돌잔치 때 연필을 잡았구나. <laughs> 어, 그 비판, 어, 하자 없어요. 너무 좋고요. 음, 우리 창균이, 어휴, 우리 창균이는 모험을 할 거예요. Feeling Like Voyager예요. 하자는 없고 뒷면도 아마 다 없지 않을까? 그리고 단체, 단체 두 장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. 하, 여기 민혁이가 없어 아쉬워. 하자 없고. 근데 진짜 음 너무 잘생겼다. 우리 기현이. 아이 주머니에 손 넣고 있어잉. V 하는 거 봐. V, V 머리에 하나 여기 입. 나도 이렇게 사진 한 장 찍어야겠다. 하자는 없고요. 와 얼굴이 너무 예뻐. 이 뾰족 고행이랑 둥글 체북이 하, 너무 예뻐. 응, 사랑해. 기현이 V가 너무 귀엽다 진짜. 어머 우리 큰오빠 이렇게 V 했네. 어, 이거 더 귀엽다. 우리 헌이는 따봉. 어 이건 다 슬리브에 넣어주도록 할게요. 창균이, 주헌이, 형원이, 기현이, 셔누, 큰오빠, 민혁아, 민혁이 언니언니. 그리고 포토북. 또 볼게요. 약간 invitation 느낌 난다. 이렇게 하니까. 와, 압박 면접 당하고 싶다 진짜. <laughs> 하! 당하고 싶어요. 특히 이 면접관님 마음에 드네요. 와 진짜, 와 진짜 이건 아니지. <laughs> 어, 어, 큰오빠 너무 잘생겼는데. 우와, 오빠 이거 사진 좋다. 압박 면접 시계 당해야 될 것 같은데. 어 진짜 너 어떡해. 어 소름 돋아. 와, 아니 왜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남자친구, 직장인 남자친구 마냥 사진을 찍어놨어 행복하게. 응? 와 여기, 어머, 어 잠깐만. 우리 큰오빠는 글씨 어딨어? 내가 못 보는, 아 여기 있구나. 아 나 이거 못 보고 넘어갈 뻔했네. 이렇게 <laughs> 넘어갔네 바로. 팔기 몬베베가 된 걸 환영합니다. 당장은 조금 허전할 수 있지만 앞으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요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잘 지낼 수 있도록 몬스타엑스가 노력하겠습니다. 금방 만나요. 오빠 셔나털 막공 나 예매했잖아 어제. 금방 다시 만나자고. 기현이 이 군대 상병 햄찌 돌려줘. 몬베베가 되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앞으로 정식 몬베베로서 우리 함께 걸어가고 같이 행복하자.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 사랑한다 몬베베. 하, 사랑한다 유기현, 사랑한다 몬스타엑스다 진짜. 어, 어 예뻐. 어, 와, 나 지금 맛 엎드리기 해야 될 것 같은데? 나 이거 맛 엎드리기를 통해서 같이 너무 눈 마주쳐야 될 것 같은데? 어, 근데 진짜 기현아 속눈썹이 너무 예쁘다. 이거 무슨 일이야? 손가락에 심지어 가운데 해가지고 손가락 너무 귀엽네. <laughs> 진짜 햄가사리. 에이, feeling like 보이저 같아. 이거 너무 좋아. 우리 기현이 엽선이 미쳤어. 너무 예뻐. 응, 응, 눈이 너무 예뻐. <laughs> 콧대도 예쁘고 입술도 예뻐. 어떻게 귀 옆에 있는 이 점마저 예뻐? 하, 이런 걸 내가 좋아한다 이 말이야. 말했죠 제가 입에 손 갖다 대는 거 좋아한다고. 우리 기현이가 근데 입에 손을 그렇게 갖다 대. 이런 사진뿐만 아니고 그냥 평소에 이렇게 놀랄 때, 이렇게 놀랄 때나 아니면 뭐 생각할 때, 집중할 때 입에 손을 올리는데 그게 너무 귀여운데 또 이런 거는 이제 아주 미치는 거거든. 아, 유기현. 어, 너무 예뻐. 어떡해. 음, 음. 음, 다음 형원이. 뜻깊은 팔기를 함께 되어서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. 후회하지 않게 누구보다 행복하게 해줄게요. 이 남성들은 군대에 갔는데 우리 이렇게 너무 행복하게. 다들 형원이 사이렌이랑 보셨죠? 미쳐버릴 뻔했어요. 군복 그, 그 생활복인가? 그 무슨 옷인지 모르겠는데 그, 그거는 혹시 가능하다면은 십 주년 팬콘 때 혹시 입고 와줄 수 있을까 얘들아? 그건 진짜 너무 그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래. <laughs> 어, 어떡해. 잘생겼어. 어, 잘생겼어. 지금 벌써 사십오 분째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. 너무 잘생겼어. 어, 어떻게 코가 이렇게, 어, 나 지금 눈물 날라 그래. 어, 이걸 팔 개월 만에 주고 앉아있으니까 그러지. 음. 어, 이렇게 정면, 약간 옆모습으로 째려보는 화보 보면서 무슨 머리가 좋을까 고르고 있는 것 같은데? 주헌이 사랑하는 우리 몬베베 환영해. 어, 어깨가 어깨가 아주 어깨가 이게 어, 여기 나 하나 정도는 기대도 되지 않을까 싶은. <laughs> 오, 멋있게 이렇게 손가락을 쥐고 원조 성공한 젊은 사업가. 아주 좋아요. 어, 진짜 콧대, 아 콧대 눈썹 뼈 미쳤다고 진짜. 죄송합니다. 제가 좀 약간 격양됐네요. <laughs> 어, 너무 좋아. 아, 뒤에 이렇게 해놓은 게 나쁘지 않다. 좋다. 음, 창균이 팔기 몬베베라니 어서와요. 함께 한다는 건 같은 길을 걸으며 많은 이야기를 공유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잘 지내봐요 우리. 사랑합니다. 제가 더 사랑합니다. 우리 창균이는 이제 월드 투어. 여러분 다들 티켓팅 잘 하셨나요? 저는 티켓팅 당일은 개같이 실패하고 다음날 취케팅 해가지고 가긴 간답니다. 이십오일날 봐요. <laughs> 어머, 이 거울샷. 아까 큰오빠 또 그 거울샷이 있었는데 우리 창균이 약간 고양이가 거울 봤네. 어, 너무 좋다. 어, 이게 약간 이렇게 보면 웃기다는 그 사진 맞나요? <laughs> 아니 몬베베 동생이 이렇게 스토리 올려준 거 봤는데 조금 많이 웃기다. 나 진짜 현우 쳐졌는데 최대한 착 펼쳐서 우리 창균이 얼굴 웃겨지지 않도록 사진. 음. 아, 또 내가 큰 잘못을 했어. 얘를 어떻게 혼내면 좋을까를 고민하시는 것 같아. 이거는 또 이제 유닛 이렇게 세 명 세 명. <laughs> 깜짝 놀랐네. 기현아, 큰오빠 머리채 잡는 줄 알았잖아. <laughs> 옆에 옆에 선반에다가 손 둔 겁니다. 어이구, 각도가 조금 절묘해서 큰오빠 머리채 잡는 줄 알았네. 어, 놀랐어잉? 어호, 어호.
오호, 오호. 이렇게 우리 안 보다가 우리 보고, 우리 안 보다가 우리 보고, 그냥 계속 봐. 하지만 옆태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사랑해. 이야, 아니 진짜 화보다. 우리 애들 단체 화보 그런 거 안 나오나? 단체가 아직 안 나왔으니까 단체 화보는 안 될 테지만 어, 십 기 때 진짜 애들 단체로 나오면 단체 화보 찍어주라. 진짜 너무 좋다 이거. 짜잔. 어. 이 기현이 웃는 거 봐. 다행히 애들 얼굴 가운데 잘리는 거 없고, 우리 애들 이렇게 웃고, 그 다음은 정색 버전이려나? 뭔가 그럴 것 같지? 어, 아니네. 아, 맞네. 여기 정색 버전. 압박 면접을 당하러 면접을 보러 가야겠다. <laughs> 정색 웃음, 정색 웃음. 사랑스럽다 진짜. 아, 우리 애들 웃는 게 너무 귀여워. 진짜 너는 웃는 게 너무 예뻐. 이러니까 내가 햄찌파인 거야. 응. 큰오빠 부싯 곰돌이 채북이 너무 예쁘고, 아, 우리 개냥이에요, 개냥이. 우리 허니는 보조개가 너무 예쁘고요. 벌써 끝났어? 나 서운해. 이게 몬베베 십 주년 팬콘 이렇게 편지 보내서 우리 초대할라나? 초대해달라고 내가 빌어야 되잖아. 근데 티켓팅으로. 어쨌든 너무 좋네요. 아, 진짜 처음에 이거 보고 안 예쁜 것 같다. 그냥 이렇게 이런 것도 나, 저는 크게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나쁜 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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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랑 편지지랑 휘슬 정도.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애들 사진 예뻐서 어, 좋네요. 좋습니다. <laughs>